할렐루야. 감사로 여는 하루, 달라스 세빛연합감리교회의 김형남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하루를 주셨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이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여 올립니다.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며 있을 때 백성들이 모압 여인들과 음란한 짓을 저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 여인들이 자기 신들에게 드리는 희생제사에 이스라엘 백성을 초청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먹고 그 신들에게 경배했습니다. 이렇게 이스라엘이 바알브올의 일에 참여하게 됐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향해 진노하셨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백성들의 지도자들을 모두 데려다가 여호와 앞에 대낮에 그를 죽여라. 그렇게 해야 여호와의 무서운 진노가 이스라엘에서 떠날 것이다. 그러자 모세가 이스라엘의 재판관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는 각자 자기 사람들의 가운데 바알브올의 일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죽여라. 그때 한 남자가 모세와 온 이스라엘 회중이 보는 앞에서 자기 형제들에게 한 미디안 여인을 데리고 왔습니다. 마침 회중은 회막 입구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제사장 아론의 손자이며 엘르아살의 아들인 비느하스가 이것을 보고 회중 가운데서 일어나 손에 창을 들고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 이스라엘 남자를 쫓아가 그의 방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는 그들 두 사람, 곧 이스라엘 남자와 그 여자를 그녀의 배가 뚫리기까지 찔렀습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재앙이 멈추었습니다. 그 재앙으로 죽은 사람이 이만 사천 명이었습니다. 아멘. 오늘 이십오 장은 바알브올에서 일어난 음행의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싯딤 골짜기를 떠나서 그들이 거기에 머물러 있을 때에 모압 여인들의 그 제사에, 그 우상에게 절하는 제사에 함께 가고, 그리고 그 우상의 제물을 함께 먹고 또 그 여인들과 음란한 짓을 저질렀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행하는 이런 음란함, 육체적으로도 음란한 행위를 하였고 영적으로도 그들은 음란한 짓을 했습니다. 사실 이 오늘날의 이런 음란의 결과를 가져온 것은 발람의 간계가 있었습니다.
민수기 삼십일 장에 보면은 이 발람이 꾀를 써서 이스라엘의 자손을 그 브올의 사건에 여호와 앞에서 범죄하게 하였다고, 그래서 그 회중 가운데 염병이 일어났다는 말씀이 있지요. 바로 이 발락에 의해서 미디안의 유혹에 넘어간 가장 사악하고 가장 부패한 그런 종교의식을, 그것을 통해서 그들은 몸과 마음을 더럽혔던 것입니다. 그 발람의 간계로 인해서 사도 바울은, 아, 사도 요한은 버가모 교회에게 경고할 때 이렇게 말합니다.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사 절에 그러나 내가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거기에 네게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도다. 발람이 발락을 가리켜 이스라엘 앞에 올무를 놓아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였고 또 행음하게 하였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단순히 그들이 육체적으로 행음한 것뿐만이 아니라 도덕적으로만 타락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영적으로도 타락한 자들이었고 하나님은 이 영적인 타락과 육적인 타락을 싫어하시는 분이셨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사건은 무언지 아십니까? 그러한 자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음행하고 그리고 영적으로 음행하고 이러한 일들 가운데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처단하셨다는 거예요. 이러한 일들을 그냥 놓고 방, 방임한 그러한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목매달아서 하나님은 죽이셨습니다. 시대가 악하고 시대가 음란하고 더러운 길로 갈 때에 지도자들은 오히려 깨어 있어야 되는데 지도자들이 그것을 마치 문화처럼 그리고 세상이 흘러가는 자연스러운 현상처럼 그렇게 말하고 있는 자들도 있지요. 아버지 하나님을 따르는 지도자들은 더욱더 깨어 있어야 됩니다. 국가의 지도자들은 더욱더 깨어져 있어야 됩니다. 대한민국의 동성애를 퍼뜨리고 동성애를 지지하기 위해서 다른 나라의 종교 정치 지도자들이 찾아오고 이런 일들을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그런 지도자들은 하나님께서 무너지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사건 가운데서 아버지 하나님의 아버지 하나님의 경외함을 무너뜨리고 그렇게 더러운 일을 하고 있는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열심을 가진 자, 하나님의 질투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죽이는 가운데 그렇게 수많은 자들, 이만 사천 명이라는 어마어마한 숫자가 죽어가는 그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비느하스입니다. 그날도 이스라엘의 회중은 회막 앞에서 눈물을 흘리고 회개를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염병으로 죽어가고 있는데 음행의 결과로 그 병으로 죽어가고 있을 때에도 여전히 미디안 여인을 붙잡고 보란 듯이 장막에 들어가서 음행하고 있는 자들을 쫓아가서 이 비느하스가 그 남녀를 창으로 찔러 죽입니다. 비느하스는 화평의 언약이라는 그런 귀한 아버지 하나님의 직분을, 축복을 받고 그리고 영원한 제사장의 언약을 받지요. 오늘 우리는 이 말씀에서 이 음행의 핵심이 교회의 거룩함과 영적으로도 도덕적으로도 훼손시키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어야 됩니다. 교회의 역사는 계속되어 가고 있었죠. 그런 가운데서도 우리는 어떤 교훈을 얻어야 될까? 하나님은 지도자들에게 책임을 묻는다는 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너무도 좋은 인터넷을 통해서 이렇게 귀한 말씀도 나누지만 이 인터넷을 통하여 더욱더 음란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세상이 약해져 갈 때 지도자들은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 그리고 하나님의 지도자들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지도자가 되어야 됩니다. 비느하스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열심이 있는 자였고 하나님을 향하여 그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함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룩함으로 세워야 되는 것이 훼손되지 않기 위하여 하나님을 대신하여 하나님의 열심을 가지고 분노하는 자였지요. 이것이 제사장의 그리고 영적인 지도자의 역할 가운데 가능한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는 비느하스를 칭찬하셨습니다. 오늘날 우리 교회에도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경외함을 향한 믿음의 열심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바라기는 우리 새빛교회 성도 여러분, 시대가 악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음란을 떠나야 되고 음란함을 버려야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그 마음에 합당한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영적인 음란과 육적인 음란, 음란을 믿음으로 말씀으로 이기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거룩한 가족의 사랑 안에서 이겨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세상은 날로 음란하고 타락하고 죄악된 가운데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교회의 많은 지도자들도 음란의 죄로 무너지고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먼저 믿음의 지도자들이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따르는 믿음의 지도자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더욱더 심어주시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또한 주님, 거룩한 그 주님을 아버지 하나님 믿음으로 이기며 살아가고 아버지 하나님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타락함의 길에서 벗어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한 거룩한 열심으로 살아가는 아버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를 온전히 이루어가는 자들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은혜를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악한 시대, 음란한 시대에 살지만 거룩한 순결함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